우리 영돈이는 신당 이름도 모르네.
전주 천지암입니다.
아, 전주 천지암.
예.
야, 내가 진짜 무심하지. 지금 벌써 <laughs> 6개월이 다 되는 이름도 모르고.
예.
그래, 전직이 뭐라 그랬지?
뭐를 전에 운동도 하고 축구도 하고요.
아, 축구선수.
예.
역시.
예.
아유, 여러분들 보시기에 나하고 키 차이가 얼마나 나는 것 같아요?
옆에 가서 서라.
아유, 그래, 아무튼 내가 지금까지 만나본 대한민국 박수무당 중에서 최고 잘생긴 우리 전주의 천지암.
다 탔어. 세 번, 네 번 탔어. 세 번, 네 번 탔다니까. 아, 아닙니다.
여러분들 많이 연락 주시고요.
이서방이 누구 꽃미남이
생긴 것보다 우리 순둥이라서 말을 잘 못해. 그래, 한 가지 내가 물어볼게요.
예, 예.
기도 열심히 하나?
예전에는 솔직히 기도 때문에 옛날 뭐 들리는 말로 선생님들이 무당은 기도가 밥이다. 이래서 어차피 이렇게 들어선 거 이왕하면 잘해보자 해서 욕심껏 했는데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, 예, 근데 선생님 만나서 아, 기도가 이런 게 아니구나.
예. 그렇지.
기도가 다른 의미가 있구나. 해서 지금은 몸도 편하고 솔직히 마음도 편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
<laughs> 얘기는 어차피 길었지만, 나 기도 안 합니다.
예.
<laughs> 이게 그냥 간단한 말이고.
<laughs> 예.
그럼 아침에 옥수는 일주일에 몇 번이나 가나?
옥수는 그래도 아침에는 무조건 갈고는 있습니다.
아, 옳지. 그건 또 잘하는 거네요.
예. 왜 그러냐면 저희 집이 지하수라 어쩔 수 없이 물때가 좀 껴서 <laughs> 옥수 전에 물때가 좀, 예, 예, 그래서 예, 예, 그거 닦으려고.
예. 아. <laughs> 옥수전에 물 때니까 그거 닦으려고. 아이, 그래. 그건 핑계고.
예, 예,
그래도 내 아침에 일어나서 내 마음을 신령님하고 통하고 싶어서 한 번씩 갈아주는 거지.
예, 잘 받아주기다. 예, 예, 예,
옥수 정도는 갈아주시는 거 좋아요. 근데,
예, 그때 잠깐 기도, 그게 잠깐 기도, 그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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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옥수 가는 순간, 그 순간, 짧은 시간, 그게 기도라는 얘기죠. 그리고 나니까 이제 좀 점점 잘 나오고. 아주 점 잘 보고 대한민국 제일 잘생긴 박수무당 연락 많이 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키가 어떻게 되세요?
오빠 해야지, 오빠 옆에서.
오빠 키 어떻게 돼요?
아, 189입니다.
야, 189. 1cm만 더 컸으면은, 야, 세상이 뒤바뀌었을 텐데, 1cm 때문에 <laughs> 무당이 됐어요.
<laughs>
축구선수 할 때보다 지금이 얼마나 더 좋습니까?
예. 집안이 편안하고 일단은 애들이 너무나 건강하고 편안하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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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렇지. 가정 편안한 게 제일이야. 가정 편안한 게. 옳지.
애들이 잘 안정이 된 게 눈으로 확인이 되니까 그것만 바라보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그럼 그래서 무당 여러분들 어느 누구나 똑같이 첫 번째로는 가정이 편안한 거야. 가정이. 특히 아이들이 건강하고 밝게 자라는 거.
예, 예,
그러다 보면 자연히, 예, 금전도 조금씩 모아지고, 일부러 뭐 손님 와가지고 군막 열심히 뛰려고 안 해도, 그럼.
예, 맞습니다. 예. <laughs>
그래서 나 만나고 6개월 동안 군 몇 개나 뛰었어?
저 혼자 치성을 좀 몇 개.
아, 치성만?
<laughs>
혼자 먹었다 이거지?
<laughs> 그게 좋은 거예요. 너무 손님들한테 막 굿시켜가지고 부담 주는 것보다 간단하게 작게 풀어주는 거.
예.
저는 우리 신딸들이나 여기 오시는 어느 분에게도 그렇게 막 굿 너무 시키라고 강요하지 말고 간단하게 내가 혼자서 풀어줄 수 있는 거 이거 하라는 거예요.
예, 맞습니다.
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. 손님도 부담 없고.
예.
그래도 어쨌든 뭐 사는 데는 지장 없지?
예.
<laughs> 그럼 됐어. 뭐 밥만 먹고 살면은 우리가 되는 거예요. 건강하게 살면 되는, 식구들이 화합하면 되는 거고. 아무튼 저 전주에 있는 천지암이라니까 전화 많이 해서 상담들 받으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네.